넣으면 안 돼?
야, 뭘 넣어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? 어? 찍었어? 뭐라고? 유광 플레이냐고? 어? 아니 유광 블랙이야?
응. 귀엽다. 셀카봉 가져올걸. 너무 갑작스러운 촬영이야.
가방에 해.
가방 거기다 보조 배터리 같은 데다.
Thank you.
아, 여기다 올려야지. 그럼 너무 속살 보이잖아.
아, 고마워. 이렇게 진심일 줄 몰랐다요.
나는 완전 좀 진정해야 될 것 같은데? 그게 그 뭐지?
썸이야 또?
옛날에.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고. 아니야, 너 너무 속상했어. 어, 잠깐만 이거 담기면 안 되잖아.
내가 편집하지 뭐.
너가 편집할 거야?
아니, 딱 조졌네.
안 돼.
아니 근데 아니 내 말은 너가 안 놓지 않겠냐고.
넣으면 안 돼?
야, 뭘 넣어?
콩이나 아니면 메밀소바 같은 걸 시키는 거야. 하나, 둘, 셋.
아니, 나 원하는 게 있어.
대박.
나 원하는 게 있어. 나 원하는 게 있어.
원하는 게 뭐야?
고깃집 가자.
누가 구워 고기?
나 잘 구워.
어, 그래, 가자. 좋아, 좋아, 좋아.
아니, 이쪽 눈 감으셨잖아.
아, 근데 나 일식집도 좋아.
나도 좋아.
근데 고기가 너무 먹고 싶었어.
라면집 알아.
라면집 가자.
앉아.
싫대.
웃지 마. 아, 나 참고자.
너 웃는 게 예쁘니까. 미소, 미소.
내 거!
이렇게 너의 방식대로 찍어봐. 됐다, 많이 들어있죠? 감사합니다, 현성 오빠.
자, 다음.
자, 다음.
거북이 메론 크림빵.
자, 다음. <laughs> 진짜 우리가 좋아할 것 같은 거 사주셨네.
그니까.
무한 감사. 이웃집 통통이에요. 여기 가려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대게가 180분인 거임. 진짜 미쳤다는 거임. 진짜로. <laughs> 이건 저희가 산 <laughs> 소박한 친구들이고요.
와우.
명란. 개쩔 개쩐다 이거. 미쳤다. 얘가 뭐였더라? 흑임, 아, 두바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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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임자 살 걸 그랬다, 그럼.
그니까. 어쨌든 이웃집 통통이의 두바이 쫀득빵.
권력 있어 보여.
진짜.
어떻게 뭔가를.
대박적이다. 와우.
모르겠어. 일단 이 친구는 정말 맛있고요. 되게 커요. <laughs> 얘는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아서 둘이서 먹으면 잘 먹을 것 같다. 잡아 먹힌 거북이는요. 얘가 엄청 안 자극적이라서 부담 없이 먹기 좋을 듯.
자, 이제 짠.
단단단. 짠. 명란 소금빵. 오늘 붙어있는 3개의 카페를 다 갔네.
그니까.
짠. 어때? 생각보다 안 바삭하다.
근데 맛있다.
응?
맛있지?
응. 괜찮은데? 괜찮은 것 같아. 응. 사자 같아.
좀 질겨요.
이거는 <laughs> 그 두바이 쫀득빵인데 너네 집 가서 나중에 먹을까? 나중에 먹어볼게. 그게 맛있어 보이긴 해.
이걸 먼저 해치워야 되겠네.
이걸 먼저 이 현장을 한번 보여드려.
6번 밑으로 내려가면은 블랙이어가지고 저는 이제 좀 가을이잖아요. 애쉬에 모카를 살짝 넣어가지고 완전 가을 분위기 나게끔 약간 cool ash 모카?
좋아요.
이런 느낌으로 <laughs> 추천을 해주려고 했거든요.
아니, 너무 밝지만 않으면 가을 느낌 좋아요.
그쵸? 어제부로 딱 1월 1일까지가 100일 남았던 거래요.
맞아요. 진짜 충격 먹었잖아요. <laughs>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.
최애 캐릭터가 뭐예요?
저는 텐겐 좋아해요. 아카자랑.
아니 근데 무한열차 보는데 울었다면서 진짜 아카자 좋아하시는 거예요?
아니 만화책을 그 애니로 보기 전에 봤는데 제가 딱 3장 읽고 덮었어요. 재미없어가지고. 아 진짜요? 그래서 다들 책은 재미가 없고 애니를 봐야 된다. 그래서 반신반의하면서 봤는데 재밌어가지고. 만화책 결말은 달라요 또? 스포하지 않을게요.
다른 데는 잘 모르겠어요.
입니다.
오늘의 cool ash 모카 브라운 완성했습니다.
가을 여자.
가을에 맞는. 안녕.